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희망누리 인생에서 가장 큰 즐거움, The Greatest Pleasure in Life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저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기쁨을 언제 느끼시나요? 많은 사람들은 다양한 질문들에 대답을 이렇게도 할 것 같아요. 돈이 많으면, 어, 돈이 제발 좀 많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혹은 내가 아이를 낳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또 혹은 어, 가출을 하고 싶다는 애도 있었어요. 어, 그건 좀 바람직하진 않지만, 또는 맛있는 것을 먹을 때, 또 여행을 갈 때, 또 내가 원하는 것을 이뤘을 때, 성취감을 느낄 때, 기쁨을 느낀다. 이런 다양한 답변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제가 재밌는 자료를 하나 가져왔어요. 이 기쁨을 느끼는 정도에 대해서 그 뇌에 어느 정도로 자극이 되냐, 이거를 가지고 연구를 한 결과가 이렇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뭐 적당히 어, 취했을 때, 뭐 첫 키스 했을 때, 뭐 육체 노동, 육체 노동, 뭐 잘은 모르겠지만요. 뭐 간지러운 부분을 긁을 때, 또 협동심이 발휘될 때, 또 험담을 했을 때, 어, 감동을 받을 때, 또 좋아하는 어, 이성과 교제를 성공했을 때, 뭐 이렇게 팔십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뭐 객관적인 수치로 나타난 거라 하는데요. 어, 뭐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저는요, 오늘 제가 저 자신이 어떨 때 가장 기쁨을 느끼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저는 많은 아이들을 만나면서 또 강연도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공통적으로 받는 질문이 있어요. 왜 선생님은 교회에서 일을 하시나요? 왜 선생님은 와이에스피 또 돈도 얼마 받지 못하면서 도대체 왜 그런 일을 하시나요? 라는 왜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씨이오가 되고 싶었고 또 어느 정도 사업도 경영을 해봤고 또 그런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일도 많이 해봤고요. 어, 경험도 많고요. 그래서 친구들은 이해를 못하겠대요. 도대체 왜 당신 같은 사람이 목회를 하고 있느냐? 왜 당신 같은 사람이 교회에서 일을 하고 있느냐? 어, 그런 질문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요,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이 설교의 주제, 이 말씀의 주제처럼 The greatest pleasure in life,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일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기적을 경험했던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안산 청년교회에 발령을 명받고 제가 엄청난 충격적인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그게 어떤 전화였냐면 어떤 식구님께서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어, 제발 좀 그 아들을 만나 달라라는 간절한 부탁이었습니다. 그 어머니가 교통사고가 나서 검사를 해보니까 피가 끈적끈적한 거예요. 보니까 혈액암. 여러분, 혈액암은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는 병입니다. 근데 그러한 질병을 갖고 있고 또 아버지, 그 남편, 남편도 중증 치매 환자의 뇌세포가 파괴되어져 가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저는 이, 이 아이, 이 청년을 만나면서 많은 눈물을 흘렸는데 평일에는 그 군복무를 하고 있었어요. 군복무를 하면서 퇴근하고 나서는 돈 계산을 못하는 아버지, 몸이 불편한 어머니를 대신해서 가게 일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마다 배달을 나갔어요. 한창 공부해야 할 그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요. 저는 이 집에 갈 때마다 참 마음이 아프고 해줄 수 있는 것이 많이 없어서 너무나 죄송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찾아가서 고기라든지 치킨이라든지 어, 쉽게 먹지 못하는 그 음식을 가지고 가서 기도를 하는 것이 전부였어요. 이 사진, 두 번째 사진에 보시면 어머니가 서 계십니다. 앉아있는 게 너무나 아파서 이렇게 서 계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어머니 그리고 이 아들, 이 아버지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참부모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어머니의 사진을 보면서 매일을 정성 드렸던 것 같아요. 저희 교회는 매일 새벽 훈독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줌으로 한 오십 명 정도가 참여하시는데요. 근데 이 어머니가 항상 들어오는지를 저는 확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살아 계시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언제 돌아가셔도 이상하지 않을 그러한 상황이었으니까요. 저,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또 많은 식구님들께 함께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식구님들께서도 그 집에 가서 반찬을 만들어 주신다든지 또 그 요양을 해 주신다든지 그러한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아, 정말 눈물을 많이 흘렸, 흘렸던데 그 어머니 집에 가면 바퀴벌레도 있고 생쥐도 다니고 근데 그거를 봐도 못 잡고 관리가 안 되니까 그냥 그러고 살았어요. 근데 그래서 저는 너무나 걱정스러웠습니다. 위생 상태도 안 좋고 또 항암 치료도 하고 계신데 집은 더럽고 그러니까 또 병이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랬는데 정부의 지원으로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가셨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집이 깨끗한지 몰라요. 그리고 이 어머니께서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오른쪽 분이십니다. 혈색이 돌아오셨어요. 머리 색깔도 돌아오시고요. 기운도 괜찮아지시고요. 아들도 학교에 잘 다니고요. 이제는 여성센터에 다니면서 자기개발도 하시고 또 지원금으로 어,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셨습니다. 저는 이 어머니를 보면서 너무나 죄송했던 것이 어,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또 그들을 오히려 어려운 그 가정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많은 지원금을 주셨던 식구님이셨어요. 그래서 내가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죄송하고 마음이 아팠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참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적이 일어났고 이제 이 어머니께서 만난 지 이십 분도 안 됐는데 근처에 또 어렵게 사시는 식구님이 있다 해서 그 가정을 함께 그 식구님께서 운전을 하셔가지고 이 어머니께서 운전을 하셔가지고 저를 데려다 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친구도 제가 정말 아끼는 동생입니다. 우울증도 공황장애도 심하고 조현병도 심했던 그런 아이였는데 지금은 청평에서 수련을 받으면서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하겠다고 봉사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아끼는 또, 또 다른 어, 여자 동생인데 이 동생도 오랜 기간 교회 나오지 않았다가 그리고 방황도 하고 정말 힘든 그런 시기를 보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내가 더 이 살아있는 동안에 참 부모님을 모시고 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전진해야겠다고 다짐했고 아프리카 선교를 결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을 느낄 때는 이렇게 한 명 한 명의 기적과 그 변화와 그 성장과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가 함께 이루기 때문에 저는 가장 큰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노력이라는 두 글자였습니다. 내가, 나도, 나도 너무나 부족하고, 나도 공황장애가 있었고, 나도 정신병이 있었고, 우울증이 있었고, 나도 정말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노력해야 했고, 모자라기 때문에 더 줘야 됐고, 그러한 노력을 계속해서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한 친구를 만나기 위해 세 시간 이상을 가기도 했었고 또 몇 시간 이상 서서 기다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노력에 하나님께서 돌이켜봤을 때 정말 함께 해주셨습니다. 축복이 어려웠던 사람은 너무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고 교회는 없고 신은 없다고 하나님은 없다고 미래에 절망만 가득했던 한 청년은 지금 저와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부정적이고 내 자신감이 없었던 청년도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고요. 또 건강한 몸 건강을 잃어버린 건강을 되찾는 청년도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식구님들께서 기적을 일으킬 때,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그 걸음이 기적을 일으킬 때 저는 가장 큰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불쌍하고 힘들었던 우리 청년들이, 우리 형제들이, 우리 자매들이 함께 성장할 때, 기적과 같은 변화를 우리가 함께 경험할 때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즐거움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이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 예수님의 사랑도, 참 아버님의 그러, 그러한 사랑도, 참 어머님의 눈물 나는 사랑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지 못하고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나를 죽이는 저 원수들까지도 사랑하며 내 다시 오마 그렇게 하시면서 이들을 완전히 구원하기 위해 다시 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도 배신당하고 수없이 찢기더라도 저들을 사랑하고 세계를 사랑하자는 마음으로 평생을 사시고 평생을 탕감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님께서도 기독교가 하지 않고 천주교가 하지 않고 어떤 나라도 하지 않는 저 아프리카의 먼 땅에 가서 간절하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고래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아프리카 노예들이 가기 전에 이 고래섬을 방문합니다. 그 고래섬에 가서 많은 사람들은 오바마 대통령도 이 층에 갔습니다. 에어컨이 나오고 선풍기가 있는 쾌적한 공간이죠. 근데 어머님께서는 일 층에 가셨습니다. 그 아프리카 노예들이 못된 짓, 몹쓸 짓을 당하는, 그리고 죽임을 당했던 그곳에 가서 한참을 눈물로 흘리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제가 사랑을 투입할 때 이 예수님과 참 아버님과 참 어머님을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의, 우리 불쌍하고 힘들었던 청년들이 기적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인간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남편도 하나님의 대신자요. 아내도 하나님의 대신자입니다. 또한 어머니, 아버지도 하나님의 대신자고 나라는 존재도 하나님의 대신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이유는 이 정말 내 눈앞에 있는 단 한 사람의 그 사람도 심지어는 나를 반대하고 나에게 욕을 하는 그 사람마저도 하나님의 대신자고 하나님의 그 자체라는 것을 알기에 저는 끝없는 사랑을 투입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을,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의 참 부모님, 여러분의 하늘 부모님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는 제 매일의 기도 제목은 내가 불타더라도, 내가 죽더라도 이 한 명 한 명을 살릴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의 그 아픈 것을 내가 아플 수만 있다면 제가 아프고 싶고, 우리의 어머니들이 힘들고 괴로, 괴로운 것이 있다면 내가 대신 힘들어주고 내가 대신 괴로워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이 청년들이, 이 가정이 정말 힘이 날 수 있으면 저는 그 길을 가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네 자신이 미천하더라도 작더라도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 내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오늘날 여러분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실천하느냐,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사랑으로 나아가느냐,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이 결코 상을 잃지 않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대신자요, 하나님의 대사자요, 하나님의 자체로서 빛날 수 있는 위대한 가치의 사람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사랑은요, 위하는 것입니다. 준다는 것, 위한다는 것은 제이의 창조의 대상, 사랑의 대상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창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도 지금 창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할 때 자기를 완전히 투입한 것과 마찬가지로 참사랑은 자기를 완전히 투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완전히 투입하면 자기 대신 창조물이 생겨납니다. 참부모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으면서 또 이 세계의 기반을 닦아 나오시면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저는 제가 일으킨 기적이라고 내가 해서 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그 가정이 또 우리 모두가 참사랑으로 투입했기 때문에 기적이라는 희망이라는 제이의 창조를 할 수 있었고 그 모든 것의 원동력은 바로 위하는 사랑, 참 사랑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현실을 두고 봤을 때 모든 사람들은 개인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또 분열, 갈등, 그리고 전쟁의 시대를 우리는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우리 모두가 정말 한마음으로, 한 뜻으로, 위하는 사랑으로, 참 사랑으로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기쁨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어려움의 시대에서 희망과 기적이라는 제이의 창조를 참 사랑을 통해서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속담 중에 이러한 속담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즐거움은 사람들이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을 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의 이 시대에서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함께 할 수 없다고, 하나 될 수 없다고, 통합될 수 없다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우리가 함께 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함께하는 우리가 미래의 주인입니다. 감사합니다.